여보세요?
아, 자기 주말에 낚시 간댔지?
어.
나 주말에 약속 취소했는데 낚시 같이 갈까?
아, 좋지. 아, 그 같이 가면 좋지. 나도. 그래, 알았어. 준비할게.
3 days later.
짜잔. 예, 오늘 또 여자친구랑 즐거운 낚시하러 왔습니다. 여자친구랑 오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올 때 심심하지도 않고 말동무 있고 낚시할 때도 항상 외로웠거든요. 자, 타. 아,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힘들어. 혼자 미끼도 낄 줄 모르고 바늘 다 빼줘야 되고. 형 진짜 같이 오지 마, 같이 오지 마. 짜잔. 예, 여러분들도 이렇게 여자친구나 또 배우자랑 오시면은 즐거운 낚시 하실 수 있습니다. 같이 오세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렁크TV 트렁크입니다. 오늘은 또 외수질 낚시를 나왔습니다. 외수질 낚시는 뭔가 좀 선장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기본 이상의 조황은 어느 정도 보장이 되거든요. 딴 데 가서 꽝 치느니 여자친구랑 왔는데 같이 한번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기본 이상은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말해놓고 또 몇 마리 못 잡으면은 또. 오늘은 지난 출조에서 또 좋은 기억이 있었던 남당 피싱을 찾았습니다. 오늘 타는 배가 또 그 남당항에서 유명한 배거든. 조가 엄청 나올걸? 아닐 수도 있고. 오늘은 배 한 번만 넘어가면 되네. 오늘 제가 탑승할 배는 남당항 장현호입니다. 바로 옆에는 제가 지난번에 탑승했던 원호비호가 있네요. 오늘 또 오징어 한번 잡아보자. 녹색 번호. 오늘도 역시 공정한 추첨으로 자리를 배정받았습니다. 오늘은 선장님실 옆자리, 또 중간 자리네요. 선장님 옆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인 거 아시죠? 배는 새벽 4시에 출항을 했는데요. 채비를 하다가 주위를 둘러보니까 정말 아무도 안 계시더라고요. 와, 설마 다 들어가셨다고? 장현호는 남녀 화장실이 구분되어 있는데요. 사실 낚싯배가 화장실 열악한 곳이 많잖아요. 이렇게 구분되어 있으면은 여자친구 데리고 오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역시나 선실에 들어가 보니 빈자리가 없었습니다. 간신히 자리를 비집고 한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배는 2시간을 달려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낚시할 컨셉은 선장님이 시키는 대로 낚시하는 겁니다. 장비는 선장님이 가져오라고 하신 대로 가져왔거든요. 로드는 광어 다운샷 로드를 가져왔고 릴은 5점대 베이트 릴, 합사는 2.55를 감아왔습니다. 외수질 바늘은 20호, 봉돌은 40호를 챙겨왔어요. 오늘 사용할 미끼는 생새우인데요. 거의 모든 종류의 바닷물고기들이 좋아하는 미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심지어 저도 좋아해요.
자, 채비 단차 40cm짜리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운영하기 어려워요.
단차가 40이면 일단 하고 있어봐. 단차를 좀 맞춰야 될 것 같아.
아, 하필 또 제가 챙겨온 외수질 채비는 단차가 20cm짜리더라고요. 선장님 말 잘 들어야 되기 때문에 40cm로 바로 바꿨습니다.
자, 계속 고패질 하지 않으시면은 밑걸림도 밑걸림인데 입질 파악하기 어려워요.
외수질 낚시를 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고패질을 강조하시더라고요.
자, 고패질은 너무 높지 않게 한 5cm 간격으로만 올렸다 내렸다 해주시면 됩니다.
낚시 시작부터 여기저기 히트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광어.
히트, 더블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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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있다, 있다. 맞다.
우리도 히트,
근데 안 감기는 것 같아.
잠깐만.
바닥 히트.
스톱, 스톱.
다른 분들 다 잡고 계신데 저희만 못 잡고 있습니다. 슬슬 조바심이 나더라고요. 설마 오늘 이대로 망하는 거 아니겠죠? 낚시 시작한 지 1시간 만에 드디어 한 마리 걸었습니다.
자, 지금 4마리째 올라옵니다. 4마리째. 지금 활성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한번 집중해봐주세요.
응. 아이고, 빠졌다.
한 번씩 바닥을 다시 찍고 천천히 끼워주시고 어복을 받고 하셔야 되는데 너무 자주 하시면 입질 안에 타이밍을 놓쳐버립니다.
방생.
저는 그냥저냥 손맛 좀 봤는데 문제는 여자친구입니다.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야속하게 입질이 또 저한테 들어왔습니다. 요즘 서해바다에서는 우럭 얼굴 보기가 힘들더라고요. 이날 외수질 낚시에 올라오는 대부분의 어종은 광어였습니다.
손이 안 잡혀서 속상하네. 낚시는 조급해하면 안 돼. 무조건 잡을 수 있어.
아까 지도 조급해했으면서.
마음 편하게.
보다 못한 선장님께서 새우 끼는 방법부터 알려주셨는데요.
이따가 여기 입에서부터 이렇게 뿔로 이렇게 한번 껴봐 주세요.
네.
이렇게 끼우면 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새우 깨는 법은 오른쪽 상단 링크에서 보시면 됩니다. 외수질 낚시하는 방법도 원포인트 레슨을 해주셨는데요.
여기다 겨드랑이에다 그냥 덮고 얘는 받친다는 생각으로
뭐야, 봐라. 뭐야.
낚싯대 건네받으신 지 10초 만에 고기를 걸으셨습니다.
배터리 뭐 한 거야?
아니, 이게 바로 잡힌다고?
<laughs> 아니, 고기가 선장님 알아보네.
제가 선장님이었으면은 집에 가는 길에 아, 나 오늘 개쩔었다 했을 것 같습니다.
대박. <laughs> 아니, 하루 종일 못 잡다.
선장님한테 낚시 방법을 배우고 나서는 여자친구도 곧잘 잡더라고요.
아, 색깔, 배를 봐서 그렇구나. 나이스! 뭐야, 뭐야.
이날 활성도는 오전보다는 오후가 훨씬 좋았습니다.
오, 광어. 아, 대박. 떨어뜨리면 어떡해요? 나이스. 내가 올려줄게. 잘다 자라. 나이스. 오, 커 보이는데? 나이스.
자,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버저비터.
버저비터 요정 트렁크 마지막 마리수까지 뽑아먹고 갑니다.
놀래미 같은. 예. 야. 버저비터.
낚시는 오후 4시쯤에 끝이 났는데요. 항구 입항하니까 오후 6시 정도 됐더라고요. 새벽 4시에 출항을 했는데 정말 12시간 넘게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저희 배 조황인데요. 정말 많이들 잡으셨네요. 마치 수산시장 온 느낌?
예, 4번, 5번 같이요. 예. 4번이 누구세요? 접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어우. 오늘은 지난번보다 훨씬 많이 잡았다. 거의 뭐 망풀이야, 이거. 그치? 잘했어? 윤 과장님, 내가 시킨 거 했어요? 안 했어요?
아, 아직 안 했습니다.
하, 진짜. 아니, 왜 안 해요? 내 말 말 같지 않아요?
아닙니다. 하겠습니다.
선생님 무슨 일이세요?
아니, 트렁크TV 구독 좋아요 안 했다고. 아, 진짜 왜 저래?
여러분, 트렁크TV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